예, 예. 저희 이제 어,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라고 보통 다들 소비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TR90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음. 먼저 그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요거를 문의해 주실 때 보통 살을 빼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문의가 들어오는데 음, 잘 보시면 비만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 비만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제 질병으로 분류를 했죠. 오래됐어요. 왜냐하면 비만이 있으면 어, 비만과 직결해서 어, 나타날 수 있는 질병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생명을 위협하는 어, 대사성 질환과 직결되고요. 어떤 당뇨나 어떤 혈관 질환 같은, 그리고 어, 조직 내에 쌓인 어떤 지방이 그게 덩어리가 단단해지면서 그게 종양을 유발하기도 해요. 암을 유발하는 거죠. 근데 비만은 어, 없으면 좋죠. 근데 요즘에 현대인들의 어떤 생활 습관, 식습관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보기에 별로 뚱뚱해 보이지 않는 사람들도 사실은 비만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랬고, 어, 보통 체격처럼 보이는데 마른 비만이라고 하죠. 그리고 진짜 뚱뚱한 사람들도 많고 소아 비만도 많고, 그, 그것들이 이제 어, 다른 어떤 요런 대사성 질환과 직결되면서 합병증을 또 유발하고 생명의 위협을 그렇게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당뇨 같은 것도 옛날에는 그냥 말랐는데 당뇨병인 사람들이 많았대요. 그냥 선천적으로 유전적으로 그런 안 좋은 유전자를 타고난 거죠. 근데 어, 소아비만이나 이런 것들을 또 엄마들이 걱정을 하는데 어, 비만이 되면 왜 당뇨병이 생기냐면 이게 어, 잘 못 먹어서, 제대로 못 먹어서 생기는 당뇨라고 하거든요. 원래 인슐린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인슐린이 어, 당을 이제, 이제 옮겨가지고 세포 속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비만인 사람들은 인슐린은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이게 먹는 음식이 너무 많거나 안 좋다 보니까 그거를 다 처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이 혈, 혈액 내에 떠다니고 그게 또 당뇨병이 되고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그 양자기를 요즘에 해보면은 뚱뚱한 사람들이 그 뭐라 해야 되노? 혈관이 되게 안 좋아요. 그런 거 많이 느껴보셨죠? 그 수경 사장님 많이 하시잖아요. 혈관이 정상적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게 먹는 식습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몸속에 어, 안 좋은 지방들이 계속 쌓이게 되는데 그게 혈관 속에서 이렇게 떠다니잖아요. 그럼 그것들이 어떻게 되면 혈관에서 그냥 떠다니는 게 아니라 혈관벽에 그 찌꺼기가 끈적하게 붙는 거죠. 그리고 혈관 점도는 끈적해지는 거죠. 그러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그러면 혈관 직경이 좁아지는데 혈액까지 점도가 끈적끈적하니까 혈관 저항력이 높아지고 그러면 이제 고혈압을 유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고혈압이 있는데 고혈압인 줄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자기가 혈압 체크를 보통 젊은 사람들은 잘 해보지 않지만 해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즘에 병원에 가면 혈압이 백삼십만 돼도 혈압약을 처방을 해준대요. 왜냐하면 그건 평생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그게 고정적인 수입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 혈압이 뭐 백삼십 요 정도 별로 높지 않다면 이 TR90 굉장히 좋은 해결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요즘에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양자기를 해볼 때마다 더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 혈류순환계에 관한 그것들이 쫙 뜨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통 두 개 정도는 노란불이 뜨고, 그리고 많으면은 한 네 개, 다섯 개까지도 이렇게 노란불이 뜨는데, 그런 사람들은 어, 혈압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리고 그런 거를 조금 약간 티업을 하면서 이제 혈관 건강을 잘 지켜야지 나중에 이제 동맥경화, 뇌졸중 이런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거를 항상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조장, 조직 내 지방도 종양 유발한다 했는데 제가 사람은 못 봤지만 개를 많이 열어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내장 지방들 때문에 음, 그 찾아야 되는 걸 잘 못 찾을 때가 많고, 그리고 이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열어서 갈 때 지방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 여-, 열어서 들어가는데 한참 걸릴 때가 많아요. 그러면은 지방을 그대로 두지 않고 사실은 조금 제거를 할 때도 많아요. 왜냐면 그 지방이 그냥 지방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덩어리가 이렇게 막 젖어 있어요. 그것들이 나중에 종양을 유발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늘 제거를 하면서 이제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 이 만병의 근원이지 않나, 이런 것들이 또 독소를 싸고 있고요. 몸속에 이제 독이 들어가면 이제 지방에 그 독소들이 다 배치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어, 바디버든이라고 우리가 그런 거를 많이 보여주죠, 소비자분들한테. 근데 어, 독소가 많이 쌓여 있으면 사람이 그렇게 만성 피로가 심하고 무기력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통도 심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비만은 질병이다라는 것을 좀 항상 인지를 시켜드립니다. 저희 이거는 그냥 이제 홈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제가 이렇게 붙여놓은 거고, 그래서 얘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그죠? 그 일단 그 기본 성분은 사실 바깥에 파는 것들이랑 비슷한 거는 있어요. 주원료가 비슷해요. 부원료는 굉장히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점프스타트에 저희가 알고 있는 애플페논이 사십다섯 개가 농축되어서 그 유효 성분만 들어있죠. 맞죠? 안 좋은 거 다 빼고 당 같은 거 다 빼고, 얘들이 어, 풋사과 추출, 아 이걸로 넘긴 게 아니지. 그리고 핏, 핏에도 하루에 네 캡슐을 먹어야 되는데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 얘들에도 사십다섯 개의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이 농축되어 들어있어요. 이렇게 사십오 개, 사십오 개 십오 일 먹는 동안, 점프 스타트는 십오 일만 먹잖아요. 그동안 완전히 몸속의 체지방을 활활 태우는 거예요. 그러면 활활 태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이제 내장 지방 면적이 줄어들죠. 그 안에 있는 일단 지방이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이런 데 바깥에 이제 껍데기랑 붙어 있는 지방들도 줄어들고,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독소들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혈관 속에 붙어 있는 찌꺼기들, 어, 그거를 태우면서 완전히 이제 혈관벽이 깨끗해지는 거죠. 그러면 다시 혈관벽이 얇아지고, 그러면 이제 혈관에 떠다니는 그런 이제 더러운 찌꺼기들이 줄어드니까 점도도 좋아지고, 맞죠? 그러면서 이제 혈압이 약간 조정이 되겠죠. 고혈압이 있던 사람들도 그것만 해도 너무 좋죠. 근데 어, 굶어라 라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티알 구십에서 우리는 진짜 배가 터지도록 먹죠. 그러면서 이제 근육을 줄어들지 않게 유지를 해주는데, 보통 그 많은 애플페논이 들었건 뭐가 들었건 굶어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해독의 첫걸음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 해독을 한다는 그거 하에 우리가 굶으면서 잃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음, 일단 첫 번째로 근육이 빠지고, 어, 영양제를 근데 보통 먹겠지만 그 다 흡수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더 부실해지는 영양 성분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아 조금 다른 데에서는 너무 간과하고 소비자들한테 알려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 컨트롤 있죠. 이, 아, 처음에는 그랬어요. 아, 애플페논이 그렇게 왕창 들어있고, 어, 샤프란까지 들어있고, 이런 점프 스타트, 핏, 이런 것만 먹으면 되지 않을까. 컨트롤은 많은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주원료인 테아닌과 바나바 잎 추출물이 음, 우리가 해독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동안 굉장히 어, 마음이 여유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거든요. 테아닌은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몸에서 이제 그렐린이라든지 아니면 행복을 주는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데, 음, 그렐린은 식욕을 막 땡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폭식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배가 별로 고프지 않은데도 이게 배, 뭐를 먹었는데도 이제 공, 이제 좀 비었다고 공복인 것처럼 그렇게 가짜로 느끼면서 막 갑자기 밤에 또 폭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또 비만을 일으켜서 이게 인슐린들이 다 제 기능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면서 음, 조금 내가 이제 먹을 만큼만 먹었으면 더 이상 먹지 않아도 되고, 뭐 별로 많이 배가 고프지 않고, 술을 막 먹던 사람도 별로 술이 먹어도 별로 맛이 없고 그냥 뭐 그렇게 먹고 싶지 않고 그렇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런 컨트롤입니다. 그리고 바나바 잎 추출물은 우리가 이렇게 그때 그 건희 사장님이 혈당 곡선 그려주는 거 보셨을 건데, 어, 사람이 이렇게 혈당이 갑자기 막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것들이 이제 다 지방으로 저장이 돼요. 그런 것들을 또 그렇게 되지 않도록 혈당을 적당히 이렇게 조절해주는 아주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거는 어떤 식욕 억제제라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 몸에 해로운 성분도 아니고 그냥 먹으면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그렇게 해주는 거라서 먹으면 좋습니다.
이걸 꼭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 구십 일이라는 기간이 생각보다 어, 길거든요. 하다 보면 이게 사람들이 한 한 달 반 정도 되면 정체기도 오는 사람도 있고 어, 좀 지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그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그때 이제 또 그런 것들을 잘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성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항상 이제 차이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주는 그림이에요. 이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그 보고 이 무한대 요거랑 비슷한 리미티드랑 비슷하게 생긴 이 에이지락 성분인데요. 네. 보통 비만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유전적으로. 그리고 먹으면서 이제 사람이 늘 이상하게 먹거나 아니면 늙어가면서 그 비만 유전자라는 원래 없던 그런 어떤 유전의 발현 형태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몸도 늙어가고, 왜냐하면 세포는 그 노화가 계속 되거든요. 걔들은 계속 바뀌어요. 발현이 계속 바뀐단 말이죠. 옛날에는 검은 머리, 주름 없는 얼굴, 뭐 이런 뭐 잘 보이는 눈, 뭐 이런 것들이 <laughs> 계속 발현이 된다면 늙을수록 그런 것들이 점점 줄어들고 반대의 것들이 이제 발현이 된단 말이죠. 이 첫 번째 있는 그림이 이거는 그, 음, 유전자 맵이에요. 그 그냥 일반 실험실에서 많이 쓰는. 근데 여기 이제 유전자 발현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유전자 발현이 되는 거. 예를 들어 젊을 때 검은 머리카락, 맞죠? 수치 많은 머리카락, 막 엄청난 콜라겐 이런 것들이 발현이 되었다면 이제 그 늙으면서 여기에서는 지금 정상 체중, 비만 체중이라고 나왔죠. 그렇다면 이제 정상 체중에서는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가 된다. 지방을, 지, 어, 지방을 대사를 해서 밖으로 잘 내보낸다. 그리고 근육으로 필요한 걸 잘 저장을 시킨다. 이런 것들이 발현이 되었다면 비만의 어떤 그 유전자 발현으로 내가 바뀌면서 늙거나 아니면 체질이 변하면서 이제 반대의 것들이 발현이 되고, 예전에 그렇게 건강할 때 나와야 했던 애들이 발현이 안 된다는 거죠. 빨간색으로 이제 변해버린 거예요. 어, 이제 인슐린도 제 역할을 못해. 그래서 에너지도 제대로 못 만들어. 저장해야 될 거 제대로 저장 못해. 내보내야 될 거 제대로 못 내보내. 이런 것들이 막 되면서 사람이 막 이렇게 막 뚱뚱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에이지락이라는 블렌딩은 뉴스킨의 독점적인 블렌딩 기술인데 이거를 먹으면은 그 예전의 유전자 발현 형태로 돌아간다 이 말이에요. 이 에이지락이 이 TR90에도 들어있어요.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역할을 하냐면 어, 지방 대사를 정상적으로 바꾸어줘요. 옛날에는 어릴 때는 지방으로 저장을 많이 안 해요. 왜냐하면 이제 에너지로 다 써서 먹을 게 들어가면 그거를 에너지로 이제 변환시켜서 밖으로 쏟아내요. 그리고 최소한의 것만 저장을 해요. 근데 이제 늙으면은 그거를 막 이상하게 지방으로 막 계속 저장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배가 막 계속 나오고 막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도 막 찌고 막 이, 이랬다면 그런 지방 대사를 정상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근육 생성을 또 건강할 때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거를 젊을 때로 돌려주는 거죠. 늙으면 근육이 잘 안 붙어요. 근육이 점점 없어진다고 해요. 해마다. 어, 그런데 이제 그거를 젊은 시절로 돌리면서 음, 에너지 대사와 근육 생성에 관여하는 유전자 발현을 정상으로 돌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구십 일 동안 애플페논을 먹으면서 막 지방을 뺐어요. 그리고 우리는 같이 식단을 해요. 그 본사에서 권유하는 그런, 그런 것들이 있죠. 가이드가 있죠. 몇 끼 단백질을 먹고 뭐 이렇게 건강한 식단을 하고 탄수를 줄이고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에이지락이 팍 들어가면서 체지방을 태우면서 완전히 이제 어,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면 음, 지, 지방은 체지방만 쏙 빠지고 근육은 조금 늘어나요. 조금 많이 늘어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평생 보지 못한 인바디 수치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근육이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이 안 됐어요. 내 몸무게 항상 말랐을 때도 뚱뚱할 때도 근육은 안 늘어났는데 요거를 하고 나서 몸무게가 빠졌는데 그만큼 완전 지방만 딱 싹 다 빠져나가고 그리고 근육은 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처음으로 이십이 넘고 이십일이 되고 이러는 것들을 경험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근육이 많은 사람 기초대사량이 높죠. 그러면 이제 이 체중이 끝났어. 그러면은 완전히 예전에처럼 폭식을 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내가 먹던 대로만 먹으면은 이제 지방으로 저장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음, 항상 이야기를 할 때는 음, 구십 일 동안 식단을 꼭 하시라고 그러고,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을 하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비만으로 문의를 해서 오시지만 이제 양자기를 풀어드리고, 어, 양자기 풀어드리면 이제 뭐, 어, 그렇게 혈관 건강이 안 좋고 이렇게 뭐 당 조절이 안 되고 막 미네랄, 비타민 밸런스가 안 맞고 이런 사람들도 계시죠. 그런 사람들은 조금 더 집중적으로, 그리고 연달아서 그런 분들 이제 챌린지를 통해서 뭐 이제 두 달치, 아, 두, 두 세트를 받아가지고 쭉 연달아서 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해드리고, 그리고 살이 찐 지 많이 안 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갑자기 요즘에 조금 찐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보니까 제가 어, 그 비타민, 아, 혈관도 조금 괜찮고 비타민이나 미네랄 밸런스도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또 긍정적인 더 그런 이야기를 해드려요. 너무 밸런스가 좋으시다. 지금 너무 good 타이밍이고 지금 하면 굉장히 예뻐지실 거고 훨씬 건강해지실 거고 더 건강해지실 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네. 아무튼 제가 준비한 거는 <laughs> 대충 여기까지고, 음, 그리고 좀 많이 뚱뚱하고 혈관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 분들은 혈압 체크를 꼭 먼저 해, 하, 해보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를 권하고, 그 혈압에 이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있으시건 혈압 조금 높으시건 많이 높으시건, 조금 높으신 분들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올 수가 있고, 많이 높으신 분들은 어 조금 이제 조절이 되면서 이제 약이 조금 변할 수가 있을 거다. 가서 처방받는 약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